사진 나옵니다. 네. 자, 오늘 할 것은 마인크래프트. 아니, 나와라. 뒤에 두 개만 해가지고 자원이 너무 부족하다. 너무 높은 이 정도만. 아, 또 필요해. 어, no! 그 정신 나갈 것 같아.
아야. 오, 죽을 뻔했다. 나중에 알아서 여기도 <laughs> 없어지겠군. 그럼요. 아, 다 됐나? 하나. 버튼. 스마일. 눈 완성. 끝! 어쨌든 끝! 힘들다. 아, 정답은 뭐냐면 한 개 만들자. 상자 좀 만들어야. 저쪽에다 또 놔둘게. 이거는 한 개로. 오징어 게임 정답입니다. 이건 오, 오징어에 관한 힌트를 줘야겠다.
어, 뭐 발광 오징어긴 하지만 어쨌든 오징어라는 건 똑같기 때문에 오징어 게임. Red light, green light. 움직이면 죽는 거. Red light, green light. 오케이. 오, 깼다. 그리고 요쪽 밑을 파면은 뭔가가 있긴 해. 할 수 있나? 열 수 있네. 여기다가 팔 강. 이렇게 해서 힌트. 힌트 주고. 아, 됐다. 아, 끝났다. 아, 나중엔 또 뭐 만들어야 돼, 진짜. 생 나온 걸로 또 땅 좀 넓혀주자. 잠깐만. 또 새로운 게 생각났습니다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자. 요걸로 해놔야 돼. 요쪽이 아니라 저쪽으로 해야 돼. 또 흙이 없단 말이야. 평평하게 해야 되는 거 저 밑에서 찾아보자. 그래서 점프하면 되게 많은 데미지를 입을 거기 때문에 여기서 아, creeper 이쪽에 있었는데 사라졌나 보네. Creeper 나와가지고 이거 빵 터트려가지고 좀 해주지 좀. 어. 그리고 지금 여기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 또 해야 될 게 있어. 그래가지고 아직 할 필요 없겠는데? 이쪽을 막는 건데 삼으로 막아볼게요.
네. 지금 요 정도까지는 해야 돼. 삽 쓰자. 한 개만 하는 거는 요렇게 한 개씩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해놓자. 모래도 얻을 겸. 정말 모래 다 썼네. 모래를 좀 보수 작업. 네. 대충 요 정도 했으면 될 것 같고. 어, 드라운드 있나 보다. 어? 그러면은 개꿀인데? 드라운드로 삼십 층 얻어야 되나? 소리 좋네. 아, 나 문이라도 가져올걸. 보자, 보자. 올라가, 올라가. 이제 좀 깔끔하게 이것도 세트에 맞출 거거든요. 아, 이거는 좀 많이 필요한데. 네, 요런 거 같은 거를 이걸 다 삼으로 막을 건데, 삼으로 막아야 되는 이유. 그, 그냥 그, 그냥 삼으로 위에를 막고 그 아래는 비우게 하거나, 아니면 그냥 요쪽 모래를, 모래를 하고, 그 위, 밑에다가 모래를 다 깔고 그 위, 위에는 아무것도 설치를 안 하고 그냥 밑에서 그 평, 우리가 하는 것까지만 하거나, 그렇게 하면 되게 힘들. 근데 그렇게 모래로 할 경우 모래로 할 필요 없이 딴 걸로도 돼가지고. 자, 일단 우리는 그리고 아, 모래를 일단 하려면은 좀 해줘야겠다. 네, 오늘 이렇게 해봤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아래 버튼 눌러서 안녕. 나중에는 저쪽 수영장을 만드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